여러분, 폭찹 좋아하시나요? 일명 돈마호크라고 불리는 돼지 갈비찹은 이거 제대로 구우면 소고기보다 훨씬 맛있거든요. 여기에 향긋한 회향과 오렌지를 곁들인 사이드 메뉴까지, 이거 정말 최고의 궁합이죠. 연말 홈파티 요리 레시피의 향연은 계속됩니다. Pork chop and braised fennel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저희 동네에서 굉장히 우연찮게 좋은 정육점을 발견을 했거든요. 고배소, 에이 파이브 등급의 고배소까지 취급을 하는 굉장히 좀 이렇게 비싼 고깃집인데, 저는 근데 그 습관이 뭐냐 하면은 그런데 가서 이제 비싼 고기를 바로 사지 않고 일단 돼지고기부터 천천히 try를 해보거든요. 얘네가 어느 정도 고기에 진심이다라는 이게 좀 와닿으면 그럼 그때부터 좀 이제 비싼 고기를 소비를 하는 편인데, 그래서 돼지고기부터 이제 try 해봐야겠다라고 사온 게 이 pork chop인데요. 얘가 이제 어느 품종이냐 하면 이제 버크셔라고 하는 영국산 흑돼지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버크셔 폭찹. 고기에 관심이 많으신 분은 아시겠지만 뭐 랜드레이스, 듀록, 이베리코, 뭐 버크셔, 요크셔 이런 다양한 이제 품종이 있지만은 저는 개인적으로 버크셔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버크셔 폭찹, 연말에 이제 같이 드시기 좋은 pork chop 요리를 좀 해서 어, 보여드리는 게 어떨까 해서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pork chop만 먹으면 또 애매하니까 사이드로 뭘 보여드릴까 고민을 하다가 오늘 이제 회향을 준비를 했어요. 이거 fennel이죠. 일명 뭐 anise라고도 하고. 이 fennel이 어떻게 보면 호불호가 살짝 갈릴 수가 있어요. 이게 좀 어떻게 보면 술 냄새 비슷한 게 나기도 하고 향이 좀 되게 독특하거든요. 저처럼 이제 뭐 게 꽐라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술 냄새 나서 또 이제 또 친숙하니까 워낙 또 좋아하기도 하는데, 궁합이 굉장히 좋은 이 오렌지랑 같이 조리를 해서 오늘 또 사이드 메뉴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회향부터 손질을 할 텐데 요 윗부분은 잘라서 버리지는 마시고 옆에 잘 두시고요. 이제 얘를 웨지 모양으로 잘라줄 건데 이 겹겹이 잡고 있는 이 꼭다리 부분 먼저 잘라주시고요. 회향의 맨 바깥쪽 레이어는 좀 지저분할 수도 있으니까 요 끝에 첫 장, 바깥에 첫 장만 이렇게 좀 걷어내 주도록 하겠습니다. 반으로 잘라놓은 애들이 이제 사 등분 하시면 이제 웨지 모양이 나오는데 이렇게 반을 잘라주시고 사십오 도 각도로 이렇게 비스듬히 칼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요건 이제 fennel frond라고 하는데 이게 보시다시피 모양이 굉장히 이뻐요. 이런 건 이제 갖고 계시다가 에피타이저 같은 거 이렇게 가니쉬 같은 거 할 때 이런 거 뜯어갖고 쓰시면 굉장히 이쁩니다. 요 잘라낸 윗부분은 나중에 육수 같은 거 내실 때 넣으시면 맛이 기가 막혀요. 향이 아주 좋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바로 버리지 말고 모아두셨다가 나중에 활용하시면 좋겠죠. 샬롯은 이제 팬 소스를 만들 때 사용을 할 거예요. 파인 다이스 잘게 다져주시면 되겠고요. 마늘은 총 다섯 알 정도 쓸 건데 두 개 정도만 이렇게 잘게 다져서 소스에 넣어주시고 나머지는 이제 스테이크 basting 할 때 쓸 거예요. 물로 씻은 오렌지를 이렇게 잘 말려주시고 zest를 내주시는데 zest는 오렌지 한 개 분량을 다 내주시면 되겠고요. Zest 너무 깊이까지 파주시면 좀 쓴맛이 나니까 겉에 면만 잘 내주시고요. 이제 오렌지 주스를 내주셔야 되는데 얘는 이제 두 개 분량이 다 들어가고요. 과즙을 이렇게 짜주시다가 과육이 같이 들어갈 수도 있는데 그것도 괜찮아요, 오히려. 오렌지가 회향이랑 궁합도 좋지만 돼지고기랑 궁합도 굉장히 좋아요. 저는 그래서 항상 이제 돼지고기 레시피를 쓸 때 오렌지를 쓰는 것도 항상 좋은 옵션으로 고려를 하거든요. 병에 담긴 주스 같은 경우는 쓰셔도 되는데 웬만하면은 이제 좀 내추럴한 맛이 안 나니까 그래서 웬만하면 이렇게 손을 직접 짜서 쓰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리고요. 자, 이제 회향부터 조리를 할게요. 식용유를 팬에 두르고 강불에 맞춰주시고요. 이 웨지를 보면은 평평한 면이 두 면이 있잖아요. 그 양쪽 면을 전부 다 이렇게 시어링 해준다는 생각으로 바짝 구워주시면 되겠습니다. 당연히 구울 때는 소금간도 맞춰주시고요. 구워진 면의 색깔이 이 정도가 될 때까지 구워주시면 되겠고요. 회향은 이렇게 caramelizing이 되면서 은은하고 좀 약간 고급스러운 단맛이 나옵니다. 양쪽 면을 구우신 다음에는 이제 오렌지 주스랑 zest 같이 한꺼번에 다 넣어주시고요. 여기에 칠리 플레이크, 페퍼론치노 좀 넣어주시고요. 허브로는 이제 타임을 조금 넣어주시면 좋고, 그리고 아까 fennel frond라고 그 위에 붙은 초록색 부분 있죠? 그 부분도 같이 넣어주시면 향이 더 살아나겠죠. 버터를 한 두 테이블스푼 정도 넣어주시고 얘를 이제 오븐에서 braising 해주겠습니다. 오븐 온도는 섭씨 기준 백구십 도, 화씨 기준 삼백칠십오 도로 맞춰주시고요. 약 이십오 분간 조리를 해줬더니 이렇게 은은한 오렌지 향이 퍼지는 회향이 완성이 됐습니다. 폭찹은 두께를 확인해보니까 한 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 두께를 기준으로 조리를 할 테니까 이거보다 얇은 폭찹 쓰시면은 조리 시간 좀 줄여주시고요. 이거는 지난번에 갈비 에피소드에 만들었던 그 시즈닝인데 앞뒤 양옆에 할 것 없이 넉넉히 해주시고 기름 두르고 바로 조리 들어가겠습니다. 팬에서 직접 이렇게 시어링을 하시다 보면은 붙어있는 그 시즈닝이 좀 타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지만 그건 그렇게 크게 염려하실 문제는 아니에요. 두꺼운 고기 쓰시는 분들 옆면 시어링 해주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시어링을 다 해주신 다음에는 이제 오븐에서 피니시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블루투스 온도계를 꽂고 오븐에서 조리를 해서 심부 온도 오십칠 도까지 맞춰주고요. 이쯤 되면 이제 미디움 레어인데 이제 basting을 하면서 레스팅을 하면서 또 심부 온도가 올라갈 거기 때문에 최종적으로는 medium well 기준으로 구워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딱 맞을 것 같아요. 고기를 레스팅하는 동안 사용한 팬에다가 샬롯과 마늘을 넣고 일단 잘 볶아주신 다음에 화이트 와인으로 deglazing 한번 해주시고 여기에 밀가루 한 테이블스푼 넣어서 농도를 잡아주시고요. 와인이 쫄아들면 무염 치킨 스톡을 섞어주시면 되는데 혹시 이게 없으신 분은 그냥 물에다가 치킨 스톡 파우더 너무 짜지 않게만 섞어주시면 되겠고요. 요런 농도가 나올 때까지 중약불에서 이렇게 살짝 졸여주시면 됩니다. 마무리로 이제 디존 머스타드 한 티스푼 넣어주시고 소금간 맞춰주시면 되겠고요. 이 정도로 뭐 해주시면은 팬소스는 정석이죠. 폭찹은 이제 통으로 놓고 포크나이프로 썰어 먹어도 되는데 저는 편의를 위해서 일단 slicing을 좀 이렇게 해줬어요. 안쪽 면을 보시면 이렇게 깨끗하게 잘 익었죠? 자, 이제 플레이팅 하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맛이 없을 수가 없지, 이거는. 일단 비주얼은 이렇습니다. 저는 슬라이스를 했는데 슬라이스 하지 않고 통으로 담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한번 맛을 볼게요.
와, 와, 음. 고기가 진짜 굉장히 좋네요. 이게 폭찹이 원래 얇은 걸로 하면은 굉장히 이렇게 드라이해지고 질겨지는데 썸네일 찍고 뭐 하느라고 이게 되게 그냥 over resting이 됐는데도 드라이하지 않고 굉장히 이렇게 살이 되게 탄력적이면서 마블링이 딱 적당히 있어서 음, fennel도 한번 먹어볼게요. 음. 회향이 갖고 있는 그 아까 말씀드린 그 술 냄새 같은 거 있잖아요. 회향이 처음에 딱 들어올 때 그때부터 이렇게 술 냄새가 나지 않고 이렇게 약간 좀 단맛이 먼저 나면서 오렌지 향이랑 오렌지의 그 새콤한 맛이랑 같이 돌면서 칠리 플레이크 주는 약간 이 살짝 매콤한 맛 이 싹 돌면서 이 마무리 될 때쯤에 회향이 갖고 있는 그 술 냄새가 은은하게, 세지 않아, 은은하게 딱 끝에 피니쉬를 해주는, 와, 기가 막힙니다. 소스도 소금간만 잘해주면 이거 뭐 뻑이 날 수 없는 소스예요. 음. 팬소스 만들 때 화이트 와인으로 deglazing을 했잖아요. 그래서 그 산미 때문에 palate이 살짝 열리면서 그러면서 이제 고기의 그 육향이라든가 이런 게 다 묻어있는 이 팬의 모든 flavor를 다 모았으니까 팬소스 뭐 이 정도 만들면 거의 뭐 마스터했다고 봐야 되지. 음. 이 돼지고기랑 소스가 살짝 보면 묵직하잖아요. 살짝 이렇게 걸진 느낌이 들 때 회향으로 이제 입가심 한번 싹 돌려주는 거죠. 음, 이걸 이렇게 화면이 아니라 직접 이렇게 만나서 맛보여드리고 싶은데, 아, 이 레시피대로 보고 한번 따라서 해보시고 이거 하시면은 아마 연말엔 대히트 치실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아이고, 오늘도 대박이다.
폭찹은 사실 뭐 파인 다이닝 메뉴도 아니고 되게 서양권에서는 흔하디 흔한 고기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오렌지향 가득한 회향과 곁들여 드시면은 굉장히 또 색다른 매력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연말 홈파티를 위한 특별 기획은 계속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레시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